백도수산 가리비 직매장에 오랜만에 왔습니다. 한 시간? 사람 다 오면 말하라고 하시긴 했는데.
아, 그래?
나도 가리비 둘이서 3개 먹었던 것 같아. 우리 빠밤 빠밤. 이제 이 애들이 씨알이 진짜 굵어.
근데 컵라면 이런 건데 뭐
저기 안에 정수기.
구워 드시는 거 아시죠?
네.
네. 설명해 주실 수 엄지 춥지?
보글보글한.
아, 아니. 아, 이거 예뻐. 안 돼, 안 돼. 이게 핏나나?
오! 인간이 미안해.
우리 이제 가는 거야? 아, 가는 게?
인간이 미안해.
먹어야 되지 않아? 맛있겠다. 오케이. 오케이. 아, 네. 이거 저기서 주워온 거 아니야, 이거? 어? 포장을 어떻게 해놔야 되지?
여기랑 거기? 치즈. 김치. 김치. 이거 어떻게 나누지?
이게 개맛
햇반 뭐야?
술 마실 사람 없어?
이렇게
김치 여기다 놔둔다. 김치 여기다 놔둔다.
정신없다. 동생 걔네들. 벌어주면 다 이렇게 끼라고. 끼워갖고 이렇게 놔.
감사합니다. 그 다음에 작아지면 먹는 거예요. 손바닥만한 손 내밀어 보세요. 정말 이 가스알명수만한 가리비예요.
우리 그럼 진로 여기다가 따라 먹어? 감성.
야, 조심해.
잔을 받고 가지고 있을 수가 없네.
바로 마셔야 되네 이거.
짠. 배탈 걸리는 거 아니지 우리?
내가 그 생각했잖아.
와.
언니 이거 두 개 줘.